저희 일 등석 기차 타고 갈 거예요.
뿌뿌뿌뿌.
뿔뿔뿔뿔.
이거 보여줘도 되나? 어. 아저씨한테 물. 근데 이
야, 우와. 우와.
뭐야? 십?
이게 일 등석이야. 십삼, 십오.
십삼, 십오?
어.
여기 아닌가? 너 설마 저 앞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닌가?
저기야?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볼까? 어떻게 알아?
깜짝이야.
아, 이렇게 십삼, 십오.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맞지? 십삼, 십오. 야, 세미야, 어째 저기가 더 좋은 것 같다. 야, 저기는, 아니, 저기는 심지어 캐리어 넣는 칸도 있어.
우리도 여기 맨 뒤에 놓으면 되겠네.
너 여기 끝에 봐봐. 어, 장난 아니야. 근데 저거.
창문도 없어? 저희 여기 아니래요. 야, 캐리어 챙겨, 캐리어 챙겨. 아, 핵웃기네.
야, 네가 내거 챙겨라.
오케이. 저희 드디어 제대로 앉았어요.
너무 힘들어.
이게 이십칠 번에 앉아야 되는데 이십팔에 가 있었던 거예요, 저희가.
와, 미쳤어 진짜. 심지어 내려가지고 이거 맞냐고 아주머니한테 물어봤는데 진짜 아주머니 표정이 왜 물어봐?
어. 아니, 이 등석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아니, 저 앞에 테이블 있어.
그러니까 아, 우리가 테이블 없는 대로 내가 잡았었나 봐, 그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잘 기억도 안 나요.
아까 아저씨 안내 엄청 심했는데 지금 영상.
그게 진짜 아, 벗어나서 너무 행복하다.
삼십.
Danke. 저희 사치 부렸어요.
얼마야? 칠, 팔천 원 하나?
이거 두 잔에 칠, 팔천 원이면 싼데?
어? 산 건데?
<laughs> 이게 커피랑 슈, 밀크랑 슈가랑 초콜릿이랑 귀여워.
이게 밀크. 개귀여워. 다 먹고 갈 거야.
밀크. 커피 한 잔의 여유.
저희 이것도 받았어요. 아주머니가 돌아다니면서 이거 막 주네요. 자꾸 떨어뜨렸는데 잘 됐다. 이렇게 생겼어요. 냄새 짱 진하다. 맛있네요.
진짜 무서워. 눈물 질끈 났죠. 아니, 그리고 역을 나왔는데 거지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서웠어. 토크 망했어. 오빠 어디 갔냐? 야, 네덜란드 왔어봐. 바로 왔어. 바로 왔어. 아.
조식 먹을 거예요. 처음으로 호텔 조식 먹는다. 야호. 저는 오늘 혼자
보러 간다! 어벤져스!
<laughs> 저 오늘 혼자 어벤져스 보러 가려고요. 오늘은 이십사 일이고요. 어벤져스 전 세계 개봉일이에요.
응.
그래서 벌써 지금 한국 친구들은 많이 봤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하나도 안 하고 있고요. 스포 당할까봐 너무 싫어요. 근데 제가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 진짜 초등학교만도 못한 수준이라서 그냥 장면만 보러 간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 귀찮은 애다가 돈 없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 친구. <laughs> 이 친구!
아니, 나는 안 볼 거야. 디엠에서 살 거야.
친구는 한국 가서 볼 거고 디엠에서 기념품 산대요. 그냥. 벌써 표는 인터넷으로 예매했고요. 그냥 가서 보기만 하면 돼요. 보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 진짜 자살 각. 아주 힘들었다고요.
서브웨이 왔어요.
혼자 지하철 타고 박세미 만났어. 박세미 연예인인 줄. 아, 그, 그래서 영화 어떻게, 어떠셨어요?
아, 영화, 아, 할 말 너무 많아.
재밌었어?
제가 어제 여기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어벤져스를 보고 왔잖아요. 지난번에 보헤미안 랩소디 그거 엄청 흥행할 때 싱얼롱관 있었던 거 아시죠? 저 거의 어벤져스 싱얼롱관에서 본 것 같고요. 뭐 누구 주인공이 한 대 이렇게 맞았다 치면은 옆에서 Oh Jesus, God damn, what the 이런 건 기본이고요. 제 이쪽에 앉았던 분들이 막 그랬어요. 근데 이쪽에 앉으신 두 커플은 둘이 막 계속 이런 소리 계속 들리고 제가 맨 뒤에 앉았거든요. 근데 앞에서 일 분에 한 명씩은 그냥 사람들 왔다 갔다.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는 그래도 지나갈 때 막 이러고 지나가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 당당해. 다 이러고 지나가고요. <laughs> 그 옆에 언니들 처음 딱 들어올 때부터 그냥 딱 들어서 앉자마자 가방에서 페트병 일 리터짜리 막 꺼내고 과자 꺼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세 시간 내내 옆에서 먹는 것도 그냥 이게 아니에요. 그냥 거의 최소 치토스, 진짜 주먹만한 치토스 입에 넣고 그냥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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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과자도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진짜 그 구석탱이 있는 거 끝까지 먹겠다고 그냥 그 과자 다 먹고 나서는 하, 이제 드디어 조용해지겠다 했는데 하리보를 꺼내더니 그 하리보 냄새를 이렇게 다 풍기면서 옆에 친구랑도 또 나눠 먹어요. 그래서 너 먹을래? 먹을래? 그리고 좀 막판에 이렇게 눈물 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휴지를 막 또 막 이러면서 한 장 뽑아요. 그래서 옆에 친구한테 야, 너, 너도 써. 너도 써. 너도 써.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자기도 막 막 이러면서 봐요. 아, 저 진짜 눈물, 저 나도 같이 울고 싶은데 눈물 쏙 들어갔어요. 네, 마지막에 그 멋있는 장면 있었잖아요. 그 여자 히어로들만 이렇게 모이는 장면. 거기서 옆에서 Oh my god, girls power, amazing!
파워! 오!
그리고 막 뭐지? 제가 블랙팬서는 안 봤는데 그 블랙팬서 사람들의 말 있잖아요. 그거 그거 말고 그 막 어쩌고 저쩌고 그거 있잖아.
아, 와칸다 forever! 이거? 아, 말고? 아, 봄바이야 이건가? 뭐가 뭐 그런 거 있는데? 뭔지 알아.
막 그, 그거 나와서 딱 하자 옆에서 같이 어쩌고 저쩌고 이거 같이 해가지고 어머 어머 그래서 Oh my god, 블랙팬서!
대박이다. 어떻게 그걸 같이 하지?
최애가 블랙팬서였나. 아, 그리고 이게 좀 확실히 인기의 척도를 알 수 있어.
개웃긴다.
좀 이, 인기 없고 로키 등장할 때가 Oh my god, 로키!
누군데, 누군데? 근데 그러면은 그럼 걔 인기 없는 사람은 누구야?
난리 났어. 음, 호크아이?
호카이, 어, 어.
스파이더맨도 옆에서 Oh my god, 스파이더!
스파이리?
아, 근데 제가 갔던 것만 그런 건가요? 잘 모르겠네. 한 번밖에 안 봐서. 근데 영화 끝나고 그 이렇게 빰 하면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막 오! 이러면서 제 친구한테 말했더니 친구가 저보고 너 뮤지컬 보고 왔니? 이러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냥 다 놓고 놀라는 장면 나왔다 그러면서 어메이징! 이러면서 봤어요. 그냥 좀 멋있는 장면에서는 저도 막 호! 이러면서 보고 저 그런 <laughs> 나쁜 경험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가격은 십 점 삼이었나? 십 점 오였나? 아무튼 한국 돈으로는 만 사천 원 정도 나갔어요. 아, 뭐 한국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비싸고 뭐 그런.
거기 싱어룸관이라서 비싼 거야, 임마.
아, 아, 특별관이었구나. 내가 특별관 갔다 왔다 왔다.
특별관이라서 비쌌어. 아, 차라리 한국의 반딧불이보다는 그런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영화 같이 보는 재미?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그 그네 걔네 스낵 뭐 파는지 봤어?
아, 그냥 똑같던데? 그냥 오징어 비슷한 것도 봤고 일단 딱 들어갔는데 매점 줄이 어, 엄청 길어서 그냥 엄두도 못 냈는데 근데 그 핸드폰으로 예매할 때 우리나라처럼 그 스낵도 같이 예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엄청 길어?
그래서 그때 잠깐 봤는데 그냥 팝콘이랑 콜라 이런 거 그냥 기본으로 있더라고요.
오.
아, 어떤 애가 또 추러스 들고 있는 거 봤다. 다운도 그냥 나쁘지 않았고 영화관 크기도 나쁘지 않았고 스크린 크기도 뭐 아, 크기는 뭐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한국에서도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한 십 분, 십오 분 광고 있잖아요. 저 그 정확히 제가 세봤어요. 두 시 사십오 분 영화였거든요. 근데 들어가서 그 영화 딱 그 시작할 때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딱 봤는데 세 시 십이 분에 시작했어요. 정확히. 두 시 사십오 분 영화인데 세 시 십이 분. 하, 저도 그때 늦을 줄 알고 막 전철에서 엄청 뛰어갔거든요. 결론은 어벤져스 짱. 독일에서 혼영 성공작! 오!
어려운 부분인가 봐.
제가 산 기념품들입니다. 일단 하리보만 열다섯 개 샀고요. 아, 근데 더 사야 돼요. 부족해. 그다음에 여기 가까이 와서 이거는 친언니 선물, 이거는 사촌 언니 선물, 이것은 뭐 친구들 선물. 베를린 장벽 그 부스러기래요, 이게. 아무튼 그냥 기념품 몇 개 샀고, 그다음에 이거 마그넷, 이거는 코펜하겐, 얘는 프랑크푸, 어머 가격, 음. 이거는 함부르크, 그다음 드레스덴, 그다음에 베를린. 열쇠고리랑 이거 덴마크 열쇠고리인데 벌써 으, 맘 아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야와야.
바이킹. 얘는 코펜하겐 거, 덴마크 거. 덴마크 거 예쁘죠? 그다음에 얘 덴마크랑 독일 국기. 가성비 넘치는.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고흐의 해바라기. 고흐 뮤지엄 가서 산 엽서예요. 해바라기만 두 개 샀고, 아몬드 나무랑 고흐의 방.
별거 산 거 없죠? 저는 별로 막 그렇게 많이 사고 그러는 게 아니라서.
나 폭주했잖아.
다인이, 다, 다인이 슬쩍거리.
첫 해외여행 폭주.
<clears throat> 네.
폭주. 이건 불과 오늘 산 거라는 점.
폭주했대요. 아, 그리고, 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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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산 거예요. 괴테, 괴테네 집에서 샀어요.
곁에내 집 이상하다고.
괴테하우스에서 산 가방이에요. 이거 예쁘지 않아요? 나만 예쁜가?
아니야.
이거 이렇게 쇼핑백 모양이고요. 옆에 이렇게 괴테네 집 써있고, 아니, 괴테하우스 써있고, 이거 아, 밑에 안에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속에 이렇게 빤빤하게 밑에 이렇게 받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어, 나만 예쁜가?
이뻐.
돈 없는 자들의 최후. 이렇게 환승을 따흐.
룰룰룰.
돈 없고 시간 많은 자들의 최후다 이거.
네.
남는 거 시간뿐. 아.
오, 완전 신기해. 현란한 섬세한 손기술.
오. 야, 진동 느껴져.
샘이랑 이거 타고 갈 거임. 내가 좋아하는 왕관 표시. 아하, 다시 해봐. 되냐? 아우, 뭐야. <laughs> 느낌 나와. 무려 사월 이십육일.
撤离时，请向随身携带的尖锐物品。
차 참가자리. 예, 출구. 한국 도착. 응, 아무, 어? <laughs> 응, 너버에 걸리.